아무래도 시청자분들이 구매를 하려면 금액을 알고 싶어 할 거예요.
아, 근데 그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얘기하는데 그거 내가 들어가 볼게, 짧게.
예, 예. 금액 이야기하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금액 이야기.
어디에서 어디까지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X-FIT 10입니다. 잠수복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분과 함께 강력한 그리고 효율적인 정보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릴 건요, 우리 이 업체의 앰버서더십니다, 선배님. 맞죠?
맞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 의미가 있고 오늘 같이 또 이렇게 도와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전문가 모셔서 여러분들께 궁금하고 흥미진진한 얘기 그리고 새로운 것들 그런 얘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팀장님 모셨는데 팀장님 소개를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쿠아즈 서울에서 영업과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황선정 팀장이라고 합니다.
아, 야, 오늘 뭐 우리 팀장님 얼굴에서 광채가 납니다. 조명이 오늘 지금 여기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 더 있어요. 이마에 세 개.
네, 부끄럽습니다.
아, 아닙니다. 자, 오늘 너무 영광이고 우리 선배님께서 여기 앰버서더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일단 너무 고맙습니다. 좀, 아, 그런가요?
저희가 더 영광이죠. 이렇게 멋진 분이 저희 앰버서더로 활동을 해주시게 되셔가지고 너무 영광입니다.
아, 그러신가요? 아, 일단은 먼저 우리가 여기에 잠수복 관련해서 저희가 왔는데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어설프거나 아니면 이렇게 검증되지 않거나 그런 데는 뭐 하지 않은 건 아시죠? 굉장히 또 유명한 그런 브랜드의 업체입니다. 이제 우리 팀장님 소개를 해주셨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연혁과 그 다음에 주력이 상품이 또 어떤 것이고 어떤 역할을 우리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 세 가지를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희 아쿠아즈는 1986년도에 이제 그 당시는 뉴 다이버스라는 회사명으로 출범을 했고요.
오,
네, 올해로 36년째 되는 다이빙과 낚시 전문 브랜드입니다.
와,
주력 아이템은 저희가 이제 파트가 크게 이제 다이빙 분야하고 낚시 분야로 나뉘어지는데, 이제 다이빙 분야는 뭐 잘 아시는 wetsuit하고 드라이슈트가 이제 주력 아이템이고, 이제 낚시 분야는 플라이 피싱용으로 해서 웨이다라는 제품이 이제 주력 아이템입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 잠수복에 대한 종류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로 좀 나눌 수 있는가요?
가장 알기 쉽게 크게 이제 세 종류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웻슈트, 그 다음에 드라이슈트, 그 다음에 세미 드라이슈트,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특징들이 뭐가 있을까요?
Wetsuit는 그 영어 그대로 이제 wet이잖아요.
젖는다.
젖는다. 그래서 젖는 슈트라고 쉽게 얘기하면은 그렇게 이해하기가 빠르실 거고요. 네, 다른 말로 이제 습식 슈트라고 하고요. 이제 드라이 슈트 같은 경우는 이제 드라이, 마르다, 이제 젖지 않는 슈트. 그래서 건식 슈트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세미 드라이는 wetsuit와 드라이 슈트 사이에 이제 중간에 장점을 모아서 만들어진 이제 슈트이고요.
보통 wetsuit는 뭐 어떤 소비자층에 대해서 어떤 요구사항이 많나요? 어떤 분들이 주로 필요로 한가요?
보통 이제 스킨 스쿠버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부터 이제 뭐 펀다이빙을 즐기시는 분들, wetsuit를 입고도 뭐 테크 다이빙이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wetsuit 같은 경우는 젖는 슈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목과 이제 손목과 발목을 물이 다 유입이 되기 때문에 용도와 이제 환경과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선택들이 좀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거의 99.9%는 wetsuit로 모든 훈련을 다 했어요. 그죠?
그렇죠.
거기다 투피스였지.
그러니까 투피스였어요. 이러면 바지랑 상의랑 따로 돼 있어서 그 되게 사실 불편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모든 특히 이런 스쿠버 다이빙 같은 경우에는 민간에서 많이 이렇게 어떤 발전이 되어서 이제 군대까지도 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wetsuit는 입문자, 어떤 기본적인 어떤 초보자분들이 접하기 가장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조금은 이해하면 좋으실 것 같고.
비용적인 면에서도 wetsuit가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실제로 국내에서 부틸 드라이슈트 입기 시작한 거는 2000년대 초반 정도부터일 거예요.
괜찮고.
그리고 과거에는 많이 입진 않았었고요.
부대 있을 때도 갑자기 어느 순간 드라이슈트가 보급이 되기 시작하더라고.
네.
근데 왔는데 이걸 사용할 줄 잘 모르니까 목실을 잘라야 되는데 <laughs> 그거를 못 자르게 하니까 너무 이게 답답해갖고.
맞아. 와. 맞아.
이게 뭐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은 wetsuit는 뭐 세미 드라이도 마찬가지지만 기본 이제 재료라고 해야 되나 원단 자체가 이제 네오프렌 재질로 된 거기 때문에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실용적이고 보온성이 좋기 때문에 이제 가장 많이 선호하고 가장 쉽게 또 접근할 수 있는 슈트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 wetsuit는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가 됐고, 드라이슈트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우리나라에서 드라이슈트, fabric dry suit를 입기 시작한 지는 그렇게 오래 되진 않았어요. 뭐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많이 입고 있지만은 뭐 일본의 영향을 아무래도 처음에 많이 받다 보니까 이제 세미 드라이슈트라고 해서 네오프렌 드라이가 많이 이제 유행을 했는데 이런 건식 드라이슈트인데 이 안쪽에는 전부 전면 전신이 다 부틸이라는 고무 재질로 다 돼 있는 옷이에요.
건식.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이 이제 방수가 되는 옷이고 이제 기본 이제 목실이나 손목실은 라텍스라는 고무 재질로 이제 실 처리가 돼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다른 종류가 있기는 하지만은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예, 그렇습니다.
Wetsuit보다는 드라이슈트가 판매량이 많나요?
한국에서는 압도적으로 드라이슈트의 매출이 많고요.
오.
그 이유는 이제 국내 바다에서는 솔직히 요즘에는 드라이슈트를 사계절 내내 입을 수가 있으세요. 예전에는 뭐 겨울에만 입는다 이런 고정관념이 있는데 예, 봄도 입을 수 있고 여름도 입을 수 있고 가을, 겨울 당연히 입으실 수 있고요.
맞아. 고정관념이. 맞아요.
필리핀 이런 데서도 많이 가지고 가시죠, 강사님들이.
아.
그래서 드라이슈트는 내가 이제 뭐 wetsuit를 입고 open water 뭐 어드밴스드까지 땄다고 해서 혼자 하실 수 있는 게 아니고 전문 강사님한테 전문 드라이슈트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구매를 해서 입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세미 드라이 슈트.
네, 네, 네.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일반인 분들도 많이 접할 기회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희도 있기는 있었지 않습니까? 옛날에 부대에. 근데 한 번도 입어본 적은 없거든요.
네, 네, 네.
드라이슈트 같이 인기가 많은가요? 아니면 그 어떤 사이인가요?
이런 fabric dry suit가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세미 드라이 슈트는 조금 주춤하는 추세기는 하죠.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스타일리시한 걸 좋아하고 그 말하자면 간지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제 제일 많이 선호하는 거는 이제 드라이 슈트시고요.
보여지는 거.
아까 제가 wetsuit와 드라이 슈트의 장점을 모아놓은 드라이 슈트라고 했는데 이제 물이 완벽하게 차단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 세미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wetsuit만큼 유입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정 수준의 이제 보온은 이제 네오프렌 재질로 만들어진 드라이 슈트이기 때문에 이제 보온성은 유지하면서 약간 물은 많이 안 들어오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이제 드라이 슈트고 이름은 이제 세미 드라이 슈트라고 그렇게 돼 있고 바다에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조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보온성과 실용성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이제 네오프렌 드라이 슈트나 뭐 세미 드라이 슈트 뭐 이런 거 입으실 수도 있죠.
맞아요. 네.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강사 활동도 계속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 현장에서 계속 어떤 걸 많이 입는지를 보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의 주로 뭐가 압도적인가요?
드라이슈트예요. 와, 진짜 깜짝 놀래.
무조건 기승전결 드라이 슈트.
나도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랐어. 왜냐면은 자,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리조트를 가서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는데 하고 나와. 그러면 어쨌든 나와서 쉬는 동안 씻어야 되거든. 풀 샤워를 하고 풀 드라이를 하고 풀 옷을 갈아입고 쉬어야 돼. 그러고서 좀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다시 그때 젖은 슈트를 또 입어야 돼.
맞아.
그때 그 불편함과 그
찝찝함.
약간 찝찝, 맞아, 맞아.
착잡함과 그걸 이 한번 고민하게 되거든.
착용감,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를 드라이가 한 번에 해결해 주거든.
특히 겨울, 맞아.
그 드라이는 뭐 나오면은 그냥 후드만 벗어서 얼굴만 대충 씻고 심지어 손도 장갑을 끼면 마른 상태야.
참 편리한 제품이네요,
와.
엄청 깔끔해.
그죠?
그러면은 꼭 까고 이미 쟤는 그냥 드라이라서 안에가 말라 있어. 그럼 쟤만 그냥 위에만 벗어서 쉴 수가 있어.
야.
너무 편한 거지.
우리 드라이 슈트에 그 다음에 웻슈트, 그 다음에 세미 드라이 슈트, 이런 슈트에 대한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 전문가와 또 우리 선배님 모시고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 종류는 세 가지가 있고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거는 같은데 이제는 뭘 하면 될까?
자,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아무래도 시청자분들이 구매를 하려면 금액을 알고 싶어 할 거예요.
<laughs> 까먹었어. 아, 근데 꼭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얘기하는데
아,
네.
웻슈트 5mm는 우리 아쿠아즈는 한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이 돼 있나요?
네. 저희 회사 제품만으로 이제 가격대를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대략 이제 보급형이라고 하죠. 이제 입문자용 보통 뭐 20만 원대부터 좀 고급으로 간다 그러면은 맞춤으로 들어가면 더 비싸고요. 그렇게 되면은 뭐 7, 80만 원, 많게는 100만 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옵션을 넣는 거에 따라서도 틀리고요.
우리 세미 드라이슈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나요?
네네. 그것도 뭐 좀 틀리기는 한데 보통 70, 뭐 80만 원, 90만 원, 100만 원, 뭐 100만 원 초반대 뭐 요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형성되어 있고. 자, 대망의 이제 우리가 가장 <laughs> 많이 나누었던 드라이슈트.
<laughs> 네.
자, 드라이 슈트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뭐 드라이 슈트를 주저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처음에는 이제 금액대가 이제 워낙 이제 wetsuit를 생각하시다가 많이 머뭇하시는 부분이 이제 금액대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드라이슈트 가격은 200만 원대 후반부터 아쿠아즈의 경우에는 네, 뭐 300만 원대 중후반까지, 예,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급 상품 경우에는 중후반까지. 만약에 우리 채널 영상 이걸 보고 야, 나도 입문을 해봐야겠다.
네. 네.
나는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 아쿠아즈 드라이슈트 한번 봐야겠다. 그럼 와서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 저희 채널 통해서 오시면은 한번 뭐 좀 좋은 뭐 어떤 할 수 있는 생각이 있으십니까?
프로모션.
어떠세요?
아, 제가 갑자기 <laughs> 채널에 저도 지금 출연을 했고 <laughs> 또 우리 테니 동생님하고 우리
갑자기
네.
앰버서더님도 같이 계시는 자리에서 제가 뭐 거짓말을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아, 진실적인 방송입니다.
<laughs> 네, 어느 정도 뭐 이 채널을 보고 구매하겠다, 시착하러 오시겠다 하면은 당연히 친절하게 조금이라도 더 할인된 가격에, 예, 저희가 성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써주실 수 있습니까? 딱 그 성의는 여러분들 와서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길 강력하게 권고해 드립니다.
네. 네. <laughs> 직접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예, 또 생각이
<laughs>
여기 위치가
틀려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강동구 성내로 강동구청 근처에 있습니다.
어디라고 했죠? 여러분 주차 편하고요. 주차비 일단 무료예요. 그러니까 많이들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 그러면 이제 일어나서 한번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일단 뭐 드라이슈트 입고 너무 괜찮으면 저 입고 앞으로 계속 저거 입고 상태에서 촬영해서 돌아다닐 수도 있으니까 길거리 가다가 저거 보이면 전주를 하신.
오늘 비도 오니까 입고 나가시면 되겠네요.
아, 맞네.
네, 방수되고 뭐 부츠도 있겠다.
나한테 후드 쓰고 머리 안 젖게.
네. 그렇죠.
진짜요?
그리고 차에서 이제 벗으면 되니까.